먼저 오늘의 첫 번째 용의주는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오늘 시장에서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 자랑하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넘는 강세네요, 반장님.
네. 지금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전쟁은 사실 누가 더 좋은 칩을 만드느냐의 싸움보다도 누가 더 빠르게 더 많이 안정적으로 쌓아 올리느냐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나노 공정이 미사야 전쟁이라고 치면요, 에이치비엠은 적층의 전쟁이죠. 그리고 이게 그 적층의 심장에 들어가는 장비가 바로 티씨 본더인데 에이치비엠 파이브나 에이치비엠 식스로 세대가 넘어가는 이 구간에서는 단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구조적 점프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 그 점프 구간을 가장 먼저 준비한 기업이 바로 한미 반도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선 이번에 한미 반도체는 이천이십육 세미콘 코리아에서 에이치비엠 파이브, 식스용 양산용 wide 티씨 본더를 세계 최초로 공개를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에이치비엠 포 이후부터는 단순히 이제 층만 더 쌓는 구조가 아니라 어, die 면적도 커지고요. 그리고 티에스브이 밀도도 올라가고 이제 아이오 채널이 이제 사천구십육 비트까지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파이브 같은 경우는 스펙당 팔십 기가바이트, 그 대역폭은 사 테라 그 바이트, 에이치비엠 식스 같은 경우는 팔 테라까지도 두 배 확장이 되는데, 이 정도 스펙이 되면은 이제 미세한 접합 오차 하나가 뭐 수율 하락으로 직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등장한 게 이제 fluxless, fluxless bonding인데, 플럭스를 사용하지 않고 그 산화막을 최소화해서 접합력을 높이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bonder가 아직 기술 장벽에 막혀있는 상황에서는 한미반도체는 그 공백을 정확하게 파고들었고요. 에이치비엠 포 이, 뭐 에이치비엠 파이브, 식스까지 전 세대 대응, 어떻게 보면은 장비를 먼저 깔아놓은 쪽은 양산 타임라인을 주도하겠죠. 그래서 결국 이건요, 기술 문제가 아니라 시간을 선점한 기업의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미반도체는 이제 에이치비엠용 티씨 본더 점유율이 칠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사실상 이제 과점 구조죠. 그래서 이 위와 격차도 엄청나고요. 그리고 이제 HBM 공정은 고객사와 장비사의 공동 개발에 좀 가깝다 보니까, 즉 이제 한번 레퍼런스를 확보를 하면은 다음 세대에도 자연스럽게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HBM 시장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서부터 삼십 년도까지 연평균 십삼 퍼센트 이상 성장 전망이 되는데, 예, 하지만 실제로 에이아이 그 서버 CAPEX를 보면은 체감 성장률은 그 이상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파이브 원 지피유라든가 에이엠디의 엠아이 오백 플랫폼, 그리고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 전부 HBM 채택이 기본이고요. HBM 적층이 늘어날수록 티씨 본더의 정밀도와 처리 속도는 더 중요해질 겁니다. 이건 단순 수요 증가가 아니라 고사양 장비 수요 증가고요. 즉 에이에스피 상승이나 물가, 물량 증가, 이중 레버리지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미반도체는 지난해 매출이 오천칠백육십칠억 원, 그리고 이 년 연속 사상 최대치인데 영업이익도 이천오백십사억 원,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거의 사십삼 퍼센트대죠. 그래서 장비 기업에서 사십 퍼센트 마진은요, 사실상 기술 독점 구간에만 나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고객 구조의 변화도 있는데, 기존에는 이제 SK하이닉스 편중 구조에서 마이크론을 이번에 신규 고객으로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해외 매출 비중도 팔십 퍼센트 돌파를 했고요. 마이크론의 최우수 공급사도 수상을 했었죠. 그래서 이건 단순 납품이 아니라 글로벌 파트너십으로 격상이 됐다는 의미고, 최근에는 사실 마이크론이 HBM4 그 엔비디아 납품하는 거에서 좀 탈락했다라는 이슈도 있었는데, 요번에 또 다시 좀 같이 진행 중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마이크론도 급등이 나와줬는데, 요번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도 공급 계약을 제약이 나면서 갈등으로서도 좀 해소가 됐습니다. 이제는 단일 고객 리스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글로벌 HBM 사이클을 그대로 좀 타고 있는 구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차, 차트를 보시면은, 어, 장중 십칠 퍼센트대 급등을 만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좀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고가를 좀 오늘 경신을 해줬습니다. 어, 최근 반도체 업종 강세 속에서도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랑 함께 대장주로 좀 가장 먼저 움직여주고 있고요. 전고점 돌파 이후에 거래량도 지금 최근에 좀 실려주면서 기관 외인의 수급도 동반되는 모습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섹터 뉴스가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종목 중 하나고요. 이번 상승에 이제 이십이만 원대를 완벽히 안착한 후에 추세를 좀 더 이어갈 수 있을지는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에이아이 반도체는 이제 시작으로 볼 수도 있죠. 이 나노 공정이 본격화되고 HBM5 이후에 세대가 좀 양산되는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팔 년하고 이천이십구 년까지도 그때는 이제 시장이 다시 묻겠죠. 누가 장비를 쥐고 있었는가. 한미반도체는 이미 점유율 일 위고요. 이미 차세대 장비를 공개를 했고 이미 실적으로 증명을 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적층 전쟁 그 중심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종목이 바로 오늘의 용의주 한미반도체입니다.
네, 한미반도체 TC본더 시장에서는 전 세계 일 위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의 주가도 꾸준한 오름세 보이면서 이십오만 원 선도 시원하게 뛰어넘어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첫 번째 용의주 한미반도체였고요. 두 번째 반도, 두 번째 용의주로는 LG에너지솔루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전지 관련 종목군들 오늘 시장에서 그래도 분위기 좋게 잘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반장님.
네, 전기차 chasm, 사실 지금 배터리 산업을 관통하는 단어죠. 하지만 이제 위기라는 거는 사실 방향을 바꾸는 기업에게는 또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전기차에서 로봇으로, 이브이에서 이에스에스로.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금 전기차 배터리 회사에서 에너지 플랫폼 기업으로 좀 변신 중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어, 현대차 그룹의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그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테슬라의 옵티머스 배터리 공급사로도 좀 거론이 되고 있다는 점인데, 글로벌 이제 휴머노이드 투톱 이제 현대차랑 그 테슬라를 동시에 고객으로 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은 차와 좀 다른데 바닥을 좀 넓게 배터리를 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 몸통만한 그 제한된 공간 안에 출력과 에너지 밀도를 동시에 끌어올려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하는 게 삼원계 원통형 배터리. 그러니까 아틀라스에는 엘지엔솔의 사육 시리즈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고에너지 밀도나 고출력, 그리고 고안정성. 어, 지금은요, 어, 로봇 배터리 매출은 사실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천사십 년도까지 보면은 로봇 배터리 시장은 십오조 원까지 성장을 하고요. 이천삼십 년도에는 육십구만 대에서 이천사십 년도에는 오천삼백만 대까지 늘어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건 단순 신사업이 아니라 차세대 플랫폼에 선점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지엔솔의 이제 김동명 사장이 명확하게 얘기했었죠. 이브이 투자 자산을 이에스에스로 좀 적극 활용하겠다. 그래서 현재 북미에서도 이에스에스용 배터리를 생산하는 사실 유일한 기업이고요. 이게 핵심인데 이브이 캐즘으로 남는 생산 능력을 이걸 이에스에스로 좀 돌렸습니다. 그래서 연 오십 기가와트시 규모의 전환 추진 중이고, 어, 올해는 ESS 매출 세 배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죠. 그래서 미시간 홀랜드 공장이나 아니면 랜싱 공장이나 혼다 제이브이를 일부 전환을 했는데 캐나다, 캐나다 이제 넥스트 스타 에너지는 백 퍼센트 자회사로 이렇게 편입을 이번에 하면서, 어, 북미 ESS 생산 거점을 좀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ESS 누적 수주 잔고는 백사십 기가와트시 정도, 그러니까 다년 계약 위주 구조라서 매출 가시성도 높고요. 그리고 한화큐셀이나 테라젠이나 엑셀시오나 피지 등 유틸리티나 주택용 전 영역 고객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브이 단일 의존 구조에서 에너지 인프라 기업으로 체질이 개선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알에이 시대, 배터리는 이제 기술만의 싸움이 아니고 공급망 싸움이죠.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엘에프피 케미스트리 국산화의 속도도 내고 있는데 엘엔에프 등과 한 협력을 해서 북미산 소재 적용도 확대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구미 양, 광양에서 이제 팩과 컨테이너까지 생산을 하면서 국산화율을 높이고 있고요. 일조, 일조 원 규모의 ESS 중앙계약 시장도 이 차 입찰에서도 일 차 대비 원가 절감과 국산화율 상승을 이뤄냈고 북미 현지 생산과 엘에프피 확대나 턴키 솔루션 구축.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 셀만 파는 기업이 아니라 에스아이나 보증이나 소프트웨어까지 제공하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고요. 이건 단순 제조업이 아니라 에너지 시스템 기업으로 진화가 됐다라는 걸 우리가 한 번 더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 이제 이차 전지주 업종 전반이 좀 이에스에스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브이 수요 둔화로 좀 눌린 구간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에스에스나 로봇 뉴스가 붙을 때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빠르게 반응하는 모습이었고요. 아직까지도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하단을 좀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수급 역시 외인기관 역시 외인기관의 매수세도 강하게 좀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는데 요번에 이제 쌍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추세 전환을 시도 중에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제 사십오만 원대가 저항으로 좀 작용하면서 앞전에 이 구간이 올 때마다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던 만큼 요번 반등에 사십오만 원을 돌파한 후에 완벽히 좀 추세를 바꿔나갈 수 있을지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전기차 캐즘은요, 끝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전환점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브이에서 이에스에스로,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셀 제조에서 에너지 플랫폼으로 좀 이동 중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배터리 선정, 북미 ESS 세 배 성장 전략, 그리고 아이알에이 대응 공급망 내재화까지 이건 방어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공격적인 재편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산업이 바뀌는 구간에서 방향성을 먼저 읽는 기업이 결국에는 살아남을 겁니다. 오늘의 용의주 엘지에너지솔루션이었습니다.
에너지 인프라 기업으로 체질을 바꿔나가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과연 주가 사십오만 원 선 넘어서 추세를 바꿔나갈 수 있을지 앞으로도 주목해 보시죠.